밥 맛있게 먹고 신주쿠에 있는 BEAMS 오 층짜리? 육 층짜리? 엄청 큰 데 있다 해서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Kinda crazy. Is there something kinda crazy?
내려
Oh, tell me, baby.
느낌이 나옵니다.
If I let it go, baby.
아, 뭔가 이런 폴로티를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애매하네요. 일본에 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뭔가 내년 봄에 이런 니트 하나에 폴로 프랩스터 반바지 같은 걸 입어주고 싶은데 하나 더 큰 사이즈 입어야 될 것 같아. 어깨가 좀 끼는 것 같아. 캐시미어 이번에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왔네. 너무 멋을 핏이야.
그러게 너무 딱 맞긴 하다.
포인트 하나 입으면 딱 이쁘게 오버.
근데 없잖아, 여기 매장에.
핸드폰 케이스 하나 살까? 유마 케이스 이쁘던데. 아, 근데 나 아이폰 십오 사고 싶긴 한데. 운동 갔다 오겠습니다. 이제 삼 일차. 되게 시간이 짧게 느껴지네요. 사실상 뭐 주말만 논다고 생각하고 온 거니까. 운동 다 했고 이제 편의점 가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진짜 꼭 먹어봐. 일회용 면도기도 그린로돈에서 하나 샀습니다. 아쉽구만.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이. 그냥 드라이 한번 해줘야겠다. 오늘은 진보초로 갑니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에서 파는 빵 냄새 못 참지. 에이 칠 번에 있는 더 스탠드 바이 코베아. 오늘은 고서점 거리를 가는 중입니다. 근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아직 미련을 못 버려서 아식스 역도화가 있는지 확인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목적입니다. 포스터. 어때? 겉에 약간 바삭해?
응.
일본은 메론빵의 나라야?
응.
<laughs> 크림도 맛있어?
당연하지. 아직 나오지 않았어.
그래. 기대는 안 하지만 있기를 기도하며.
한번 물어봐봐요.
あー、ないですね。はい。
제가 확신에 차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일본에서 꼭 사고 싶은 게 있다. 그럼 호텔로 그냥 시켜놓으세요. 그게 낫습니다. 이게 찾으려고 하면 생각보다 어려워. 동선도 많이 꼬이고. 저는 역도화를 못 샀습니다. 저도 그냥 일본 아마존에서 구매 대행 시켜야겠네요. 빈티지 포스터 좀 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유명하다고 합니다. 패션 관련된 잡지들이 많다고. 이런 게 간지나는데 이런 게.
I'm scared of showing up. I'll miss the regular weekends. Don't tell me way too much. I never know if you mean it. Ooh, can't seem to get involved. I'll leave without any reason.
오늘 아버지 쇼핑 완료했습니다.
Ooh.
한큐 맨즈에 도착했습니다. 네, 제가 감히 얘기하지만 사실상 쇼핑은 백화점에서 다 끝낼 수 있어요.
그렇긴 해.
요시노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뭘 먹을까요? 고기 제일 많은 게 뭘까요? 이거일 것 같은데 뭔가? 고기 고기 덮. 조미료에 미친 남자. 음. 카레가 장난 아니네.
And everything's okay, so it seems, while I'm walking through my dreams, when I'm making memories with my homies. Ain't nobody phony.
어, 저거 예뻐.
If you hopping in my D Ms, better have some fire for me.
어, 이거 살까?
Look, this weed I smoke and these dreams I have make me row the boat
어, 이거 예쁘다. 야, 이게 진짜 예쁘네.
이것도 예뻐.
이거
내가
and raise the mast,
예쁘다.
말한 그
just enough to float.
그런 재질.
그런 재질. 이거 아이보리 없나?
It don't need to be fast, cause we ain't gotta be first, but we ain't
색상이 너무.
아, 이것도 가격 셔츠가 다 가격이 약간 고정인가 봐.
gonna be last. Feeling like I'm rapping from the mountaintop.
어, 이것도 있네 여기.
All the bad shit that be happening just seems to stop.
아, 응, 어, 딱 그 컬러네.
그지?
응.
Pressure bursting through the seams, yeah, these jeans will pop.
껴. 아, 나 이거 겁나 투엑스엘 사러 갈까?
예쁘긴 하다.
그치? 블랙이 제일 이쁜데?
어, 어, 예뻐.
나 이거 블랙 있는 줄 몰랐어. 예뻐? 여기서 벨트만 사고 투엑스라지 오모테산도 가서 살까?
바지도 입어보고.
바지? 아. Too short? 아, maybe. 아.
<laughs> 음,
근데 좀, 좀 wide하지 않아?
와이드하긴 하다. 이게 엉덩이 이런 데가 엄청 큰데?
저 블랙진 딱 이, 이런 느낌 찾고 싶었어.
진짜 완벽하다, 근데.
오늘 진짜 완벽해 fit. 이거랑 그냥 웨스턴 셔츠 사고 오늘 나 쇼핑 마무리. 어.
더블알엘 하이에나. 뭐라도 하나 건질 거 없나, 지금.
아니 투엑스 라지가 있으면 다 사는 게 맞지.
어때?
어, 예쁜데?
예쁘지? 그치?
어.
이것도 킵?
아니, 안에 목폴라 입고 입으면 딱이긴 하겠다.
아, 예쁘지?
어때? 딱 예쁘지 않아?
카드 좀.
아까까지 덥다고 난리 쳐놓고 더블알엘 사더니 갑자기 쌀쌀하다고 자켓 입는 사람.
여기 뒤에 이게 있어. 아, 입고 여보가 좀 채워주라.
아.
Let's go. 어디 가는 거죠, 지금?
도버 스트리트 마켓.
너무 싫어.
또브라렐, 또브라렐.
아이, 바이. 이것도
어, 예쁜데? 얼마야?
이거 백만 원 정도 할 것 같아.
아니, 약간 생각도 못했는데
아, 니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숏한 게.
안, 안 살 수가 없었어.
지금 진짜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근데 한국에 사는 걸 항상 늘 감사하며 살라. 한국 스투시가 제일 싸다. 멍청 비용 십만 원 냈다.
아니, 우리 한국에서 스투시 들어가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스투시, 아, 그냥 여행 마지막 날 그 도파민에 뭔가 정신이 나갔었어. 여기서 먹고 사가자.
아니야.
여기 유니클로도 여기 있잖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
여기 고기 파네.
가서 구워 먹게?
천사백팔십 원? 백 그램에 천사백 원 비싸네.
엄청 좋은 고기인가 보다.
일본 마지막 날 저녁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무슨 맛있어 보이는 베이스 브레드 빵. 이거 뭐 프로틴 칸에 있길래 뭔가 먹어도 되는 빵 같이 생겼더라고요. 감자 그라탕, 무슨 파스타, 우유, 빵, 프로틴 바, 계란. 아주 프로틴에 충실한. 음, 얘는 빵이 써. 이게 진짜 맛있어. 사바스. 단백질 이십 그램 든 거. 근데 지금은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와, 초코맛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하나 먹어볼래? 음, 완전 시리얼 바. 마지막 날입니다.
어, 비가 오네요. 운동을 가면서 골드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골드짐이라고 하면 미국에서 시작한 근본 있는 헬스장 이제 브랜드죠. 되게 예전부터 일본에서는 이미 자리를 잡고, 이용 방법을 말씀드리면 온라인이나 구글, 뭐 인스타 이런 걸로 따로 예약을 할 필요도 없고 되게 간편하게 그 티켓을 사시면 돼요. 매장별로 또 특색이 있어요. 되게 막 최근에 만들어서 깨끗한 시설들도 있고, 되게 오래된 진짜 올드 스쿨 느낌으로 헬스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에어컨도 없는 곳도 많아요. 저는 그 어떤 어느 나라에 여행을 가면 그 나라의 문화를 한번 즐겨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 뭐 한 가지 이제 더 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호텔에서 주무신다고 하면 그 근처 골드짐이랑 아마 협약이 맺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게스트권 할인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꼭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골드짐 앞에 도착했고 일곱 시 정도 됐는데 두 시간 정도 운동하고 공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좋은데? 이게 한 십사만 원? 약간 카딜로 느낌인데 되게 좋아. 이게 좋아요. 베르사 그립 골드짐 버전. 저는 요즘 베르사보다 이런 리프팅 스트랩이 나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양말 이렇게 있고, 가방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에스비디. 어? 이게 있네? 팔자 그립? 에스비디 팔자 그립은 처음 보는데 이건 좋다. 어, 이거 좀 사고 싶네. 들어가서 이제 씻고 나갈 준비해보겠습니다. 늦어도 빵은 사가야 된다. 저는 마음이 급합니다. J와 P의 차이일 수도 있죠. 떠나요, 서울로. 이제 서울 여행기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조카 장난감을 안 샀어. 기차 장난감을 사야 되는데 공항에 아무리 찾아도 기차 장난감이 없는데, 아, 이거 미리 샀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어. 이십 분 안에 기차 장난감을 찾아야 돼. 찾을 수 있겠지? 아, 이거 살라고 아까 내가 이십이 번 게이트인데 사십 번까지 갔다 왔어.
대단한데?
성원이는 알아야 돼 이거. 내가 미리 안 산 건 미안한데 어찌됐든 간에 살라고 노력을 했다.
좋은 기차 샀네.
샀어. 어. 갈까? 근데 다시 현실로. 이것으로 마무리. 삼천 일 번 갔다 왔어요. 사랑해요. 안아줘. 안아줘.
네가 아니야.
안아줘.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삼촌이 선물 준대, 선물. 두 손으로 고맙습니다. 어디 보자. 일로 와, 할아버지 열어줄게.
에이, 삼촌이 선물 줬어.
우와, 우와, 서원이가 좋아하는 거네. 우와, 우와, 신난다. 삼촌 고맙습니다 했어?
하루야.
뭐가 왔어?
신칸센.
기차야?
기차야.
배야?
신칸센.
신칸센.
신칸센. 신칸센.
누가 줬어?
삼촌.